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한 젊은 북한 여성의 자유를 향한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. 평양에서 태어나 캄보디아의 종업원 생활을 거쳐 대한민국에 정착한 한수애 씨의 이야기인데요. 그녀의 유년 시절부터 캄보디아로 떠나기까지의 과정, 그리고 탈북 후 새로운 삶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함께 들어보시죠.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그녀의 진심 어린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샌드 연구소에 1년 만에 다시 찾아온 평양에서 온 여자 한수애입니다. <laughs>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고향의 친구들과 그리고 해외에서 저와 이제 같이 어깨에 맞대고 이렇게 살을 부비고 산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제 이야기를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한 8개월 사는데 계속 생각나고 어떤 때 꿈에도 나오거든요. 그런 꿈도 꾸고요. 가장 좋았던 기억이 저는 학교 이제 끝나고 집으로 이제 오는 길에 저희 친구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팔짱을 끼고 뒤에서 사람들이 지나 못 다닐 정도로 그렇게 친구들이 엄청 많았거든요. 그리고 그 놀이터 나와가지고 맨날 벽돌가루 이렇게 찧어가지고 고춧가루 만들었다고 하면서 세간놀이 하던 기억. 그 여자들이다 보니까 막 석탄 구덩이 가가지고 그 석탄 이제 문지장 문지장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와서 빵 만들어 갔다고 <laughs> 하면서 이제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여기 막 다 온통 새까매서 엄마한테 막 욕먹던 기억, 막 혼나던 기억 이런 게 다 그 좋은 추억들이고요.
북한을 떠나 캄보디아로 오기까지 평생을 평양에서 지내오셨다고 들었는데요. 그곳에서의 삶 중 어떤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으신?
이제 17살쯤 되면 자기가 뭘 할까에 대해서 진로를 고민을 할 시기가 오지 않습니까? 그때 이제 저희 또래 남자 친구들이 싹 다 군에 이제 집단 탄원을 가게 됐어요. 그때 굉장히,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게 그렇게 슬프지 않았어요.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너무 그 상황이 너무 슬픈 거예요. 10년 동안 그 자기 아까운 청춘을 바쳐야 되는 그 상황인데도 내가 가고 싶은 곳은 못 가고 진짜 그 몇몇 아부하는 간부들 때문에 그 1군단, 5군단 강원도 가장 어려운 군단이죠. 거기는 정말 돈 주고라도 빼고 싶어서 어머니, 아버지들이 거기에 절대 보내고 싶지 않아 하는 거기를 우리가 탄원하겠습니다라는 편지를 써서 결국엔 얘네 청춘을 몽땅 거기다 10년을 다 갖다 박아놓은 거예요. 그때 애들이 엄청 많이 울었어요. 평양역에서. 제가 굉장히 기억 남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저 그 친구 생각하면 아직도 죄책감에 이렇게 하이킥 할 때도 있어요. 그 친구가 학교 때 저를 엄청 짝사랑했나 봐요. 근데 제가 마지막까지 걔를 모르는 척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마지막에 이제 군대 갈 때, 군대 가니까 이제 10년이라는 기간이 아예 이제 없어지는 거죠. 내 인생에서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냥 다 내려놓고 얘기하는 거. 그래서 그때 평양역에서 기차가 이제 출발을 하려고 그 평양역에서 기차 빵통이 한 20개인가 붙었는데 그 기차 빵통에 몽땅 만경대구역 91년생 남자들을 싹 다 실었었어요. 거기에. 그래가지고 나가는데 이제 그 기차 그 대가리 앞에 이렇게 딱 붙일 때 기차 한번 철컥 하지 않습니까? 그때 그 평양역에 그 울리던 그 울부짖음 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쟁쟁하고 그때 그 친구가 자기 아버지를 시켜가지고 걔네가 이제 그 기차 안에 들어가서 타기만 하면 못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걔네 아버지가 그 수많은 인파를 제치고 저를 어떻게 찾으셨어요. 그래서 저를 찾자마자 내 손을 잡더니 우리 명호가 기다린다고 너 어디 갔다가 지금 왔냐고 하면서 저를 잡고 그렇게 빨리 달리시는 거예요. 진짜 옆에 애들이 막 이렇게 막 스쳐가듯이 그렇게 달려가지고 그 자기 아들 앞에 저를 이렇게 갖다 이렇게 세우셨어요. 데리고 왔다고. 얘가 하루 종일 아버지 엄마 얘기를 안 듣고 계속 저만 찾는데요. 한 번만 데리고 와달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걔 앞에 이렇게 섰는데 기차 창문이 이렇게 위로 안 올라가지고 요만큼 이렇게 보이는데 이렇게 보니까 여기 군복 여기 입은 이렇게 요 몸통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근데 그때 그거 보면서 엄청난 후회를 한 거예요. 나 6년 동안 그래도 한 번이라도 좀 잘해줬을 걸이라는 그 후회가 밀려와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남자를 악수해본 게 그때가 처음이었거든요. 군대 나간다고 하고 막 여러 가지 상황들이 겹치면서 내가 이제 손을 이렇게 내밀었는데 얘가 제 손을 잡는 순간에 울고 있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막 이렇게. 근데 그게 너무 슬픈 게 뭐냐면 얘가 이제 가면 10년 동안 아예 집에 못 오겠네라는 그 생각 때문에 그래서 걔를 이제 보내고 집에 그 만경대교역까지, 평양에 와서 만경대교역까지 걸어서 한 2시간, 3시간 걸리거든요. 그 3시간 동안 집에 펑펑 울면서 왔어요. 너무 후회스러워가지고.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그때를 이제 돌이켜보니까 제가 그때 울었던 게 왜 울었냐면 그 마냥 슬퍼서만은 아니고 그 처지가 너무 비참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, 왜 북한이란 나라에 태어나가지고 10년 동안 군복무를 해야 되고, 그때는 몰랐었거든요. 굉장히 어쨌든 슬퍼서 계속 울었어요. 근데 대한민국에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그 처절함, 비참함, 그게 한 번에 확 몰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걔는 지금 잘 지내나. 계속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이제 소환하는 애가 명호야 잘 지내냐? <laughs> 이렇게, 예, 그렇게 물어. 명호야 잘 지내냐? 혹시 장가는 갔냐? <laughs> 막 그러면서 뭔가 조금 그래도 행복했으면 좋겠다. 만약에 이 방송을 보게 된다면 동창회 한번 대한민국에 와서 해야 되지 않겠냐? <laughs> 이런 생각을 종종 해보곤 합니다. 네.